오늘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 이야기하시고 먹고 마십니다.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 모습을 보고 못마땅하게 여겨요. 아니, 어떻게 저분은 저렇게 죄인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을까? 아, 이상한 사람이야. 막 이렇게 화가 납니다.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아시고 오늘 두 가지 비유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세요. 그 두 가지 비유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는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를 잃어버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이 주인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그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다니겠죠. 그래서 양을 찾으면 굉장히 기뻐하고 친구들과 축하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동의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또 다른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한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어버리면 그것을 찾으려고 막 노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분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뭐 동전 정도야 뭐 라는 생각을 오늘 우리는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드라크마는 성경에 나오는 데나리온하고 같은 화폐의 가치를 가지고 있어요. 그 데나리온과 드라크마는 노동자의 하루치 일당이에요. 오늘로 하면 뭐 한 10만 원이라고 예를 들면 10만 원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열심히 찾아야겠죠. 그런데 그 사실은 이 드라크마는 그것보다 더 큰 의미가 있어요. 그 당시에는 결혼을 하면 신랑이 신부에게 10드라크마를 줬어요. 그러니까 결혼의 증표입니다. 그러면 신부는 이 10드라크마를 모아서 이렇게 목걸이를 만든다든지 목걸이 함을 한다든지 아니면 머리 장식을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로 치면 이 10드라크마 중에 한 드라크마는 결혼 반지 예물 같은 거예요. 근데 내가 결혼 반지를 잃어버렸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열심히 찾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들으면서 그래, 이 신부가 그 증표를 잃어버리면 당연히 열심히 찾겠지. 찾으면 굉장히 다행이다 하겠지라는 생각을 했겠죠. 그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무슨 이야기입니까? 지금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야, 너희들이 보기에는 저 죄인과 세리가 못마땅하고 너희들과 함께할 수 없고 벌을 받아야 마땅하고 너희들과 함께 예배할 수도 없는 사람처럼 여길 수 있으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저들은 자신이 잃어버린 양이고 잃어버린 드라크마처럼 소중한 사람들이다.
그래서 내가 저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이야기하는 것이 너희들 눈에는 못마땅해 보일 수 있으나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야, 그래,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 내가 잃어버린 것을 너가 대신 찾아주는구나 라고 하시면서 기뻐할 만한 장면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뭐라고 이야기하실까요? 너희도 이제 저 죄인과 세리를 다르게 보아라. 너희가 그전에는 저 사람들을 못마땅하게 벌받아 마땅한 사람으로 하찮게 여겼다면 이제 앞으로는 하나님이 저들을 바라보는 그 시선으로 너희도 저들을 바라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몇 가지 의문이 듭니다. 첫 번째는 꼭 그렇게 봐야 할까? 우리가 보기에는 못마땅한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사람의 눈에는 하나님의 시선과 달라서 우리의 입장이 있어서 싫은 사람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우리에게 이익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해당하는 말씀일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성경 속 세리와 죄인들을 그렇게 미워하지 않아요. 너그러워요. 근데 문제는 어떻습니까? 성경 속에 이 사람들을 우리가 왜 너그럽게 보나요? 실제로 만날 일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우리 일상으로 돌아와서 생각해 보면 여러분이 보기만 해도 화가 나고 못마땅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없으신가요? <laughs> 있습니다. 아, 왜 저 사람은 저럴까? 아, 너무 싫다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이 사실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세리와 죄인을 바라보는 그 시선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어쩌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다르게 보고 하나님이 보는 것처럼 봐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배로 다르게 보고 하나님처럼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교회력 본문 중 하나인 구약 말씀을 보면 모세가 시내산 위에 올라갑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고 율법을 받아요. 백성들은 다 밑에서 기다려요. 그런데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도 모세가 내려오지 않자 백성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불안했겠죠. 왜 우리를 인도한 저 모세는 산에 올라가서 안 내려오지? 우리 저 사람 믿고 애굽에서 다 도망쳐 나왔는데 저 사람이 안 내려오면 어떡하지? 불안합니다. 그리고 40일이 지나자 도저히 못 참아요. 그래서 아론한테 가서 야, 이제 모세는 죽은 것 같다. 우리는 이제 큰일 났으니 우리가 금부치를 모았으니 금송아지를 만들어 달라. 그래서 금송아지를 만들어다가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부르며 섬기기 시작해요.
사실 우리는 이 모습을, 이 마음을 이해할 수 있어요. 만약 우리였다 할지라도 지금 우리가 믿던 지도자는 사라졌지, 자신들은 광야에 지금 버려졌지, 얼마나 무서워요. 그러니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내가 눈에 볼 수 있을 이 모양을 만들어서 섬기는 그 마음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때 어떻게 됩니까? 모세가 내려와요. 그래서 금송아지를 다 부셔버려요. 그리고 백성들에게 십계명과 하나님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을 믿게 돼요. 문제는 이들이 나중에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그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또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왜 광야에서 있는 것도 아닌데 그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볼 수 없지만 금송아지는 어떻습니까? 우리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따라 살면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해야 돼요. 그런데 금송아지를 만들어 믿으면 어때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게 없어요. 그냥 내 마음대로 믿을 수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면 우리는 하나님이 보는 것처럼 봐야 하는데, 하나님이 보라고 하는 것을 봐야 하는데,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으면 그냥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말하고 보고 싶은 것을 봐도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금송아지를 섬기는 것이 훨씬 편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틈만 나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습니다. 오늘 이 묵상 주제와 연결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이 보는 것처럼 보지 않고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보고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로 판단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판단하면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은 점점점 사라지겠죠. 그럼 그곳에 무엇이 만들어질까요? 그곳에 금송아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금송아지는 이상한 우상 숭배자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지만 얼마든지 하나님 없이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 마음에도 우리 생각에도 금송아지가 만들어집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금송아지를 믿었던 신앙인들이 하나님을 안 믿는다 선언하지 않아요. 하나님 옆에 금송아지를 두고 하나님 대신 금송아지를 섬긴다 이야기해요. 말론 하나님을 섬기지만 그들은 금송아지를 붙잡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처럼 보지 않을 때, 하나님과 다르게 보며 내 마음대로만 볼 때 우리 안에도 얼마든지 금송아지가 만들어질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다르게 봐야 하는 이유, 하나님처럼 보아야 하는 이유는 우리 안에 있는 금송아지를 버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럼 반대의 이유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처럼 보는 것이 우리에게 도움이 되고 우리에게 필요와 은혜를 줄까요?
열왕기하 6장 말씀을 보면 엘리사가 아람의 군대에 포위된 장면이 나와요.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아람이 군대를 보내요. 그래서 포위됩니다. 그것을 본 이 밑에 사환이 너무 무섭고 두려워서 엘리사에게 가요. 선생님 큰일 났어요. 저 바깥에 군대가 와서 선생님을 잡아가려고 해요. 우리 어떡하죠? 막 이렇게 두려움에 떨어서 이야기합니다. 그때 엘리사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사환은 어리둥절해요. 왜냐하면 자신의 눈에는 이 우리 편이 안 보여요. 온통 아람 군사예요. 아람의 말탄 병사들, 병거들, 아주 무서운 군대들만 보이고 자기 편은 없어요. 그럼 이 사환 입장에서는 아니 우리 선생님 왜 그러지? 어디 있다는 거야 도대체 우리 편이? 왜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야? 큰일 났는데. 그때 엘리사가 이 사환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아멘. 뭐라고 기도했다고요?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그때 이 사환의 눈이 열리자 무엇을 보았습니까? 전에는 보지 못했던 불말과 불병거가 아람 군대보다 더 강하게 자신을 지켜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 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것이 영적인 눈이 열리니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전에는 그 아람 군대만, 날 공격하는 것들만 보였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예배로 이 사환의 눈이 열린 것처럼, 밝아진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눈도 밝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이 어두울 때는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지 않아요. 아, 왜 나에게는 힘든 것만 줄까? 왜 나는 어려움만 줄까? 하나님은 나를 미워하시는 거 아닐까? 아, 나 너무 외롭다. 너무 힘들다. 나는 길이 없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너무 막막해요. 그러나 이 사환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영적인 눈이 열리면 그 안에 계시는 하나님, 내 옆에 계시는 하나님, 이 엘리사에게 보냈던 불말과 불병거를 아, 지금 나에게도 보내주셨구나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저도 여러분의 눈이 <clears throat> 영적인 눈이 열려서 오늘 여러분에게 보내주신 그 불말과 불병거를 볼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처럼 보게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도 얻을 수 있고, 또 우리가 하나님처럼 보게 되면 우리 안에 있는 금송아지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처럼 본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일까요? <coughs> 우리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세리와 죄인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라는 거예요. 그럼 세리와 죄인을 하나님이 어떻게 보셨을까요? 사랑의 시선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처럼 본다는 것은 사랑으로 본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처럼 다 알 수는 없어요. 다만 우리는 하나님처럼 사랑할 수는 있어요. 물론 이 하나님을 사랑으로 보라는 것이 우리가 사랑하라는 것은 아니에요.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가 결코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보기만 해도 화가 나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노력해서 야, 내가 저 사람한테 잘해야지 라고 마음을 먹어도 막상 보면 막 어떻게 할지 몰라서 주체가 안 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할 수 있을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없는 사랑으로 사랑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람에게 임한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나는 비록 저 사람을 사랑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저 사람도 사랑해 주신다는 것을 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과 세리를 사랑하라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전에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람들에게 임하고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어떠한 대상을 사랑하라는 것 이전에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임하고 저 사람에게도 임한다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오늘 예수님이 다르게 보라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라는 의미입니다. 예전에 제가 이렇게 인상 깊었던 광고가 있어요. 맥도날드 광고예요. 여러분도 아마 몇 번 제가 이야기했어요. 설교 시간에도. 한 방에 아주 갓난 아이가 그네를 타요. 이렇게 그네 탈 수 있는 집에 있는 조그만 그네를 타요. 근데 그 아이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웃어요. 이게 뒤로 가면 울어요. 위로 올라가면 웃고 뒤로 가면 울어요. 그러니까 왜 그런지 몰라요, 우리가. 근데 갑자기 광고가 시선이 아이의 시선이 돼요. 근데 뒤로 갔다가 위로 올라가면 뭐가 보여요? 창문 너머에 있는 맥도날드가 보이는 거야. <laughs> 그럼 맥도날드가 보이면 웃고, 뒤로 가서 맥도날드가 안 보이면 울고, 맥도날드가 보이면 웃고, 맥도날드가 안 보이면 울고. 굉장히 인상 깊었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볼 때 우리는 사랑의 시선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라는 거예요. 이것은 저 죄인과 세리를 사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결국에는 누구에게? 나에게 임한다는 것을 받을 수 있어요. 광고 얘기했으니까 또 하나의 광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최신 태국 광고예요. 여러분, 태국 광고 되게 재밌는 거 아세요? 나중에 보세요. 태국 광고 재밌어요. 로빈슨 백화점이라는 광고, 그러니까 세일 광고예요. 로빈슨 백화점에 혹시 아세요? 로빈슨 백화점? 태국 백화점의 세일은 여러분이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이렇게 스티커를 주나 봐요. 뭐 50%, 80%. 그럼 이걸 가지고 백화점에 가서 내가 사고 싶은 걸 붙여면 세일이 된대요.
바로 우리나라에 도입을 해야 될 것 같죠? <laughs> 너무 좋죠? 그 세일 광고였어요. 광고인데 딸이 방에서 이렇게 드럼 스틱을 들고 의자에 혼자 조그만 의자에 앉아서 드럼을 치는데 드럼이 없어요. 그냥 허공에다 드럼을 치는 거예요. 근데 소리는 드럼 소리가 나요. 그때 이제 엄마가 문을 쑥 열어요. 그럼 드럼 소리가 안 나고 그냥 혼자 이러고 있는 게 보여요. 근데 그때 나레이션으로 뭐라고 나오냐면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가끔은 자녀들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보이지 않는다. 중요한 점은 그것을 볼 수 있느냐 없느냐이다. 그러면서 엄마가 너무 애처롭게 딸을 혼자 봐요. 근데 삼촌이 지나가다가 아이 누나 우리 조카 불쌍해 좀 사줘 이러고 가요. 이제 엄마가 결심을 해요. 어디를 갈까요? 로빈슨 백화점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이 스티커를 가지고 가서 이제 뭘 사요. 사갖고 이제 딸한테 왔어요. 딸한테 선물을 딱 주는 거예요. 박스를. 뭘까요? 드럼이어야겠죠. 근데 딸이 풀렀더니 뭐가 나오냐면 청소기와 <laughs> 로봇 청소기와 공기청정기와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이야기해요. 야, 내가 보니까 응? 너 이거 드럼 칠 때 보니까 먼지가 너무 많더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자막에 또 뭐라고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자막에 또 마지막으로 나오는 게 부모는 딸이 자녀가 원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이런 자막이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딸이 혼자서 똑같이 처음처럼 허공에 대고 이걸 쳐요. 그럼 엄마가 옆에서 청소를 해주는 장면으로 끝나요. 근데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 광고를 보면서 아, 재미도 있었지만 아, 엄마는 자녀들이 보지 못하는 먼지를 보는구나 이 생각도 했고, 또 반대로 엄마는 자녀의 마음을 또 못 보는구나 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다르게 본다는 것은 봐야 할 것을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얻을 때 우리는 무언가 다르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혜택은 우리에게 가장 큰 혜택이 임합니다. 사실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내가 싫어하는, 미워하는 사람? 사실 우리는 그들을 잘 만나지 않아요. 내가 가장 많이 보는 사람은 내 가족들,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내가 만약 사랑의 시선으로 볼 수 있는 힘이 생긴다면 우리는 나와 함께 생활하는 사람을 더 사랑의 눈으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사실 우리가 가장 많이 비난하고 가장 많이 못마땅하게 하고 가장 많이 화를 내는 사람은 나 자신이에요. 우리가 저 죄인과 세리를 사랑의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저들도 사랑한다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으면 그 사랑이 오늘 나에게도 임한다는 것을 우리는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금송아지가 사라지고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 불말과 불병거를 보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사랑하는 가족들을 더 사랑하며 이번 한 주간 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